오늘은 홍합 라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썰어주세요. 물 500ml 넣어주세요. 물이 끓으면 홍합을 넣고 끓여주세요. 홍합을 건져주세요. 라면 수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0.5T, 맛소금 0.25T, 다진 마늘 0.5T, 후춧가루 약간 넣어주세요. 콩나물을 넣고 끓여주세요. 라면을 넣고 끓여주세요. 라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부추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 넣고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